부활에 관한 사도 바울의 역설입니다. 부활이 있다. 아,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살아나셨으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 우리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도 헛일이 되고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리셨으므로 우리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 그것이 우리의 운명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종말론적인 선언이죠. 우리 앞에 있었던 사랑 얘기에서나 은사 이야기에서 그것이 종말론으로 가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다만 우리의 삶이 여기 십구 절에 있는 바와 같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끝이 아니고 부활하여 영원히 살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부활 생명과 이렇게 이어져 있다. 우리의 삶이 부활로 이어지며 영원할 것이라. 예수를 믿는 현재의 삶은 종말론적으로 이해되어야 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쉽지 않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지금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은 다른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은 육체로 살고 그때는 육체의 제한을 벗어나 영원한 자유와 영혼의 세계를 살 것이라고 기대를 해서 몸이 다시 산다는 개념은 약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몸으로 하는 일의 중요성을 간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하는 고난, 지금 겪는 어떤 우리의 불만족들이 그 쓸데없는 것으로 치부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그렇지 않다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삶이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며, 그래서 지금 우리가 겪는, 우리 몸으로 겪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겪는 현실이 영원한 영광의 운명과 이어져 있는 거기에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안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는 뜻이 아니라 나무가 자라듯이 시간이 쌓이듯이 그렇게 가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십이 절부터 다시 보셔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십삼 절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십오 절 어, 하반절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라. 이건 다 직역하면 이겁니다. 시체가 일어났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활 그러면 뭔가 이런 제한과 구체성을 그 벗어나는 것으로 생각이 돼서 지금 우리가 구체적으로 사는 건 빨리 벗어버려야 하는 식으로 생각하게 된단 말이죠. 지금 일어나는 일들은 빨리 부활 생명으로도 영광스럽게 되기 위하여 빨리 벗어 던져야 되는, 그래서 빨리 죽어 빨리 천국 가는. 그러나 성경이 하는 식의 얘기는 성경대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의 구속사역이 공간과 시계 속에서 구체적인 과정으로 완성되었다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약속이 되시는 일들은 그가 시체가 부활하신, 그래서 손에 못자국이 있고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는 몸으로 일어나셔서 당신의 부활을 우리에게 증거하사 그의 성육신과 고난과 죽음이라는 나무가 자라 어떤 결과를 만든 것 같이 그런 필수 불가결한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흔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부활을 논하는 것은 지금 부활의 약속과 영광이라는 운명을 가진 자가 그 영광을 지금 채우는 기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성가대하는 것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앉아 있는 것보다 백 번 나은 거죠. 틀리면 누가 알아요? 그 여러분의 지금 조건이 마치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벗어놓고 인간의 몸을 취하여 자기를 비우고 순종하기 위한 종의 형태로 찾아오신 것과 방불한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얼렁뚱땅 넘어가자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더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안 되는 고생을 하는 것과 창조주가 피조물한테 그 엮이는 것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까? 누가 더 억울합니까? 그 과정이야말로 이런 시체가 일어나는 것 같은, 그 죽음이 영광을 입는 것 같이 대반전이요, 부활이라는 그, 그 약속이 가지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시는 무에서 유를 만들듯이 그 뒤집어진 것을 원래 할 수 있는 것, 그 영광이 오려면 최소한의 조건인 하나 둘 다 말고 반대편으로 가 있는 것으로 그것을 만드는 그게 부활이죠. 로마서 사 장에 나오는 것 같이 아, 아브라함이 믿은 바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 우리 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과 승리의 연장선상에서 허락하고 있는, 예수를 성육신과 어, 고난과 어, 모욕과 죽음으로 몰아넣은 것과 방불한 조건 속에서 예수 안에서 하신 것 같이 우리 생을 부르고 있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할 시간입니다. 우리의 모든, 모든 불만이, 우리의 모든 한탄이, 우리의 원망이 실상 무슨 조건인가를 알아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표정 짓지 않기로 지난번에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모른 척하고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렇게 가보시죠. 십이 절 모든 것이 내게 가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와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렀을 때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음식을 먹으면 맛, 식욕을 채우기 위하여 먹는 것이 아니라 이 몸이 활성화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동력을 주기 위하여 먹는 것이라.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나를 영광으로 부르고 복 주시는 과정으로서 주신 기회요 시간이다. 그러니까 네 몸을 네 마음대로 쓰지 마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다만 도덕에 붙잡히는 것이 다가 아니라, 명분에 붙잡히는 것이 다가 아니라, 입 바른 소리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몸으로 한 것만 자기가 한 것입니다. 자기에게 누적된 것입니다. 음식점에 갔더니 메뉴판을 실물 사진으로 뽑아서 어느 음식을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습니까? 어느 음식을 먹겠습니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진 찍어놓고 메뉴판 보고 나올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음식을 먹어야죠. 성경이 우리에게 밝히 말하는 것은 우리 몸으로 살아내지 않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소원을 가진 것이 옳고 그것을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옳지만 살아내지 못한 건 아직 못한 것입니다. 축구를 잘하고 싶은 것과 잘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잘하고 싶은 욕심이 없고 잘할 수는 없는 노릇이지만 잘하지 못하면서 잘하겠다는 소원만 갖고 있는 것으로 책임을 놓아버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부활입니다. 우리 잘 아는 로마서 십이 장에 가시면 이런 이미 성경의 여러 군데에서 구체적으로 몸으로 살아내야 되는 실천이라는 말로는 부족한, 그보다 훨씬 큰 구체적인, 실제적인, 현실적인 우리의 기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몸으로 하는 거예요. 거룩한 산 제물로. 여기서 산 제물은 삶으로 바치는 제물입니다. 여기서 살았다는 것은 살았다 죽었다가 아니라 삶으로 바치는입니다. 매일매일의 현실이라는 건 얼마나 구체적인 정황인지 모릅니다. 여기선 어떻게 할래? 라고 묻는 것입니다. 가만히 말대답하는 것이 현실이고 인생일 수 없습니다. 결정을 해야 되죠. 이 길로 갈래? 저 길로 갈래? 그럼 어느 길을 가야죠. 거기 앉아서 농담 따먹기 하고 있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가위바위보 하고 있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가위바위보를 했으면 이긴 사람이 가자는 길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부활입니다.
여러분의 지금 인생이, 지금 여러분의 불만과 여러분의 가지는 비명 속에서 지금이 기회요, 지금이 현실입니다. 이걸 쌓아서 오늘을 살아야 내일이 있고 내일을 살아야 모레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그렇게 연결돼 있어서 사랑을 얘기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마음과 정성이 다 북받쳐 올라서 열광적인 어떤 정열의 상태에 빠져 추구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해야 될 일을 하는 것, 해서는 안 될 일을 안 하는 것. 사랑은 정열보다 책임이요 믿음의 문제라고 했습니다. 사랑해야 한다는 것은 보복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네 삶을 살아라. 네 책임을 다해라. 그것이 사랑이었습니다. 은사는 뭐였나요? 똑같은 것이었죠. 네가 가진 것으로 모두가 유익하게 해라. 다른 사람 가진 은사나 다른 사람이 가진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가서 감 내놔라, 떡 내놔라 하지 마라. 해설위원 하지 마라. 심사위원 하지 마라. 너는 경기에 임하는 한 선수가 되어라. 팀워크에 내 자신을 바쳐라. 그것이 은사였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도망갈 수 없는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가족, 직장, 친척, 이웃, 친구, 교회, 나라, 사회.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몫을 하셔야죠. 그냥 욕하고 돌아서고 비난하고 돌아서는 것은 그것은 정당한 부활신앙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사 시체로 일어나셔서, 그 시체가 일어나셔서 그의 생애를 부활과 영광의 운명을 확증하셨도다. 완성하셨도다. 살아내셨도다. 너희의 생애를 그런 줄 알고 살아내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편에 나왔던 이 유명한 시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저가 푸른 풀밭으로 나를 인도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자기 이름을 위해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시고 어, 그리고 중간에 모르겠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아니하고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시고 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시의 놀라움이 뭔가요? 이 시의 놀라움이, 다윗이 고백한 이 승리가 뭔가요? 사망은 매 순간 와서 이걸 요구하더라는 것입니다. 뭘 요구해요? 사망이 자폭을 요구하죠. 너 살아서 뭐하냐? 너 그 꼴이 뭐냐? 관둬라. 이게 매일 현실이 우리에게 들이대는 시험입니다. 도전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부활이 하는 얘기는 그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려는 겁니까? 나 포기하지 않는다. 나 잘못한 대로 산다. 실패한 것으로 믿음 가지고 일어서겠다. 오늘은 내가 팔십 점도 못 맞았지만 내일은 오늘보다 나아지겠다. 죽음을 요구하고 유혹하는 도전 앞에서 아니다. 내 삶은 부활로 승리로 끝나게 돼 있다. 오늘의 넘어진 것이 나에게 약이 될 것이다. 어림도 없다. 너 그딴 소리 하지 마라. 이게 부활장입니다. 또 아멘 하십시오. 연주하다 말고 박수 치십시오. 그래야 되는 꼴이 됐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위대한 사람의 문제, 영웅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그래서 복음인가를 생각하십시오. 왜 기독교 신앙이 복음인가? 왜 복음인가? 나는 초라하다. 나는 못났다. 왜 그렇게 왜 스스로 스스로 도망가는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죠. 너 죽어라. 다윗이 얼마나 많이 그 유혹 앞에 섰겠어요. 넌 왜 사냐? 넌 골리앗은 왜 죽였냐? 블레셋으로 도망가려면 아예 목매달고 죽어라. 뭐 때문에 블레셋으로 도망은 가냐? 그 얼마나 많은 그 자책이 있었겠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모든 현실이 나를 죽으라고 들이밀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붙잡았다. 아니다. 내 생애는 부활 생명으로 이기게 되어 있다. 그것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죠. 우리는 우리의 현실이 뭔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사망을 이기는 싸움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죠. 능력으로 이기라 그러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이기라고 합니다. 사망은 기만이다. 이제는 거짓말이다. 그는 힘이 없다. 다만 위협할 뿐이다. 옆에서 넘어져 나가는 세상 사람들로 인하여 너 겁먹지 마라. 너는 십자가 안에서 예수로 붙잡은 내 자녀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다만 참는 것, 다만 시간을 흘려보내서 운명을 가서 소유하게 되는, 여기를 건너뛰어야 하는, 그래서 빨리 죽는 게 복인 그런 인생이 아니라 살아서 내 현실과 정황에 대하여 믿음으로 답해보는 기회요. 거기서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나이테에 녹아들며 너라는 나무를 키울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럼 여러분 힘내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의하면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하는 말이 나옵니다. 자라십시오. 중간이 비면 안 됩니다. 건너뛰지 마십시오. 세상이 뭐라 그런다고요? 어떤 환상으로, 어떤 마술로, 어떤 주문으로 삶을 건너뛰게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모든 것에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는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밴드 오브 브라더스라는 미국 드라마를 보시면 그 이 차 대전 중에 백일, 미 백일 공수 여단의 이지중대 이야기입니다. 중대 병력이라는 건 이백 명 정도의 병력인데 노르망디부터 해서 베를린까지 전 전투에 참여한 놀라운 부대고, 나중에 그 병력의 육십오 퍼센트를 잃은 전상, 전사자, 전상자가 그렇게 많이 나온 부대인데 훈련 과정이 혹독했습니다. 훈련소에 소블 대위라는 그 대위가 대단히 악착스럽게 못살게 굴고 어, 그, 못되게 굴어서 아주 고단한 훈련을 받게 됩니다. 하루는 어, 커레히라는 그 산등성에 구보를 하면서 어, 왕복 십 킬로미터의 산등성이입니다. 그러니까 평지가 아니니까 대단히 바쁘죠. 삼십 분 안에 그 십 킬로미터를 뛰어갔다 오도록 명령을 받습니다. 어, 허파가 터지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구보를 하면서 이제 나중에 정말 그 소블이 미워져 가지고 한 녀석이 그럽니다. 왜 소블 대위는 우리 중대를 미워하는가? 그러니까 그 소대장이 대답합니다. 이지 중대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널 미워하는 거야. 내 안 웃을 줄 알았습니다.
그게 무슨 정답이겠어요? 그러나 그 고됨을 이기는 유머죠. 유머란 해결할 수 없는 것을 감수하는 방법입니다. 인상을 써서 감수하는 것이 아니라 웃음으로 감수하는 거죠. 웃는 건 밤낮 유쾌한 것만의 일이 아닙니다. 웃을 수 있다는 건 우는 것만큼이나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종종 우리를 배신하는 것 같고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중엔 원망스럽습니다. 그게 없으면 핑계를 댈 수 있는데, 하나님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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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말이 됩니까? 믿음을 가지랬잖아. 이렇게 말이 돌아오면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만 미워하시는군요. 그렇게 얘기하는 게 믿음입니다. 거기서 벗어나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 그 미움이나 사랑이나 손 안팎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된 목적에 우리가 자발적으로 참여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내가 했어. 내가 걸어온 길이야. 그게 내 인생이야. 나는 마취당해서 끌려오지 않았어. 나는 속이고 슬쩍 넘어왔어. 그런 얘기 없는 진지한 인생을 하나님이 요구하시기 때문에 고단한 겁니다. 진지한 것이죠. 타협 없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입니다. 그러니 모두 자신의 인생을 복받은 줄 아시고 각자가 누리시는, 만드시는 하나님의 창조와 부활에 참여하셔서 그 진지한 승리와 기쁨을 여러분 인생 속에 담아내는 그 간증과 감격과 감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현실이 하나님의 진정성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망이 우리를 매일 위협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저들이 와서 그리도 못 살게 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이기는 것은 우리는 포기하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서의 승리를 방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 저녁부터는 우리도 힘을 내서 우리의 부활 생명과 영광과 약속된 승리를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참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눈물과 한숨 속에 우리의 진정한 내용이 만들어지는 기적의 삶을 살고 있다고 주 앞에 찬송하는 그런 나날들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